안녕하십니까. 중국 뉴스 해설 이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번 양회에서 통과된 신외상투자법의 내용에 대해서 좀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통과한 신외상투자법을 좀 살펴보면요. 우선 조항이 42개 조항으로 대폭 줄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초안이 제 기억으로 이제 70 몇 개 조항이었는데요. 이게 굉장히 줄어들었다는 점을 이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반면에 이제 그 초안에 있었던 좀 불명확하고 좀 해석의 여지가 많았던 표현들은 상당히 구체적으로 바뀌었다는 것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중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칙은 이제 8개 조항으로 초안하고 똑같은데요. 다른 것들은 뭐 다 선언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큰 것이 없지만 여기 3조에 있는 문구가 이게 좀 문제가 됐던 문구입니다. 그 외국 기업 투자 촉진 기구의 설립과 개선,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투명하고 예측 가능하며 공평 경쟁하는 시장 환경을 만들겠다. 이게 이제 미국의 요구사항이죠. 특히 외국 기업 투자 촉진 기구를 따로 만들어서 운영한다는 점이 이제 지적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조에 보면 외국 기업이 투자를 실행하여 진입하기 전에 자국민 대우 및 네거티브 리스트 관리 제도를 부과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외국 기업이 이제 투자를 중국 내에 하겠다고 이렇게 해서 프로세스를 진행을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 외국 기업이 중국 내에 투자하는 행위 자체가 모두 자국민 대우를 받는다. 그러니까 외국 기업이라고 해서 달라지거나 배제되거나 손해를 입는 일이 없다. 이제 이렇게 선언적으로 표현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 중국 정부가 운영하던 그 네거티브 리스트 관리제도, 이것을 이제 보다 투명하게 이제 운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보셔야 될 게 6조에 중국 영내에서 투자 활동을 하는 외국 투자자, 외국 투자 기업은, 여기서 외국 투자자는 이제 외국이고요. 외국 투자 기업은 그 외국이 중국 영내에 투자해서 설립된 기업을 외국 투자 기업이라 합니다. 당연히 중국 법률을 준수해야 되고, 여기 이제 당연한 얘기 같은데 중국의 국가 안전에 위해를 가해서는 안 되고 사회 공공 이익을 해쳐서는 안 된다. 이게 그 초안에 또 있었는데 미국 쪽에서 상당히 지적이 많았던 거죠. 이 조항을 남용하면 못하는 일이 없고 언제든지 외국 기업에게 손해를 끼칠 수 있다고 해서요. 근데 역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2장의 이제 투자 촉진을 보면 조항수가 이제 상당히 줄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그 외상 투자 서비스 시스템이라는 것을 구축을 해서 법률, 법규, 정책 실시하고 투자 프로젝트 정보 등 자문과 컨설팅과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미국이 요청하고 있는 그 정보에 대한 접근권을 제공하겠다는 의미로 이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또 15조에 미국이 요구한 사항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외상 투자 기업이 법에 의거하여 표준 재정 작업에 평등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보장한다. 그리고 표준 재정의 정보를 과정이나 선발이나 등을 모두 공개하고 사회감독을 강화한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미국의 요구사항이 들어간 거죠. 16조에도 보면 정부 조달의 외상투자기업이 법에 의해 공정경쟁을 통해 참여할 수 있도록 보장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앞으로 중국의 정부 조달에 외자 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고 평등하게 경쟁할 수 있다고 이렇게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문제는 이제 과거에도 형식적으로는 그 외국 기업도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그 평등한 접근이 보장되는지 한번 이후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17조도 이게 미국에서 상당히 요구했던 거죠. 외상 투자 기업은 법에 의거하여 주식, 채권 등 증권 공개 발행을 하거나 기타 방식으로 융자를 진행할 수 있다. 이 표현이 그 초안에서는 상당히 좀 길고 또 많고 이렇게 적시한 사례도 많았는데 이렇게 컴팩트한 표현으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3장의 투자 보호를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특수 상황 하에 국가는 공공의 이익과 필요를 위하여 법률과 규정에 의거하여 외국 투자자의 투자에 대해 징수 또는 징용을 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에서 상당히 반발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21조에도 미국의 요구사항이 들어가 있는데요. 외국 투자자가 중국 영내에 출자하거나 이윤을 얻었거나 자본수익이 생겼거나 자산처분 소득이 생겼거나 지적재산권 라이센스 또 합법적으로 획득하거나 또는 청산한 소득은 모두 인민폐 또는 외화로 자유롭게 들여오고 또 내보낼 수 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고 계시는 중국에서 돈을 벌면 가져올 수가 없다는 이 부분을 이제 확실하게 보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시 또 미국의 요구사항에 들어갔죠. 22조에 국가는 외국 투자자 및 외성 투자기업의 지적재산권을 보호한다. 그리고 의법 추궁한다고 이렇게 강한 표현도 이제 썼고요. 그리고 행정기구 및 그 행정인력들은 행정적 수단을 이용하여 강제적 기술 이전을 요구하면 안 된다. 이것도 이제 재밌는 표현입니다. 미국이 이제 계속 지적하고 요구한 사항인데, 이제 국무원, 그러니까 중앙정부 입장에서는 그건 지방정부에서 그런 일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다는 이제 그런 표현을 사용한 것이죠. 그래서 나는 안 했지만 다른 행정기구, 각급 인민정부에서는 니들은 그러지 마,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것 23조 역시 미국의 요구사항입니다. 중국의 행정기관들이 업무 집행 중에 알게 된 외국 기업의 상업 비밀에 대해서는 법에 의해 응당 비밀을 준수해야 되고 누출하거나 불법적으로 타인에 제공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또 규정을 했고요. 24조 역시 그 미국의 요구사항입니다. 외상투자기업의 합법적인 권리를 감수하거나 의무를 중과시킬 수 없고 시장 진입이나 퇴출 조건을 만들 수 없다. 누가요? 각급 인민정부가. 왜 각급 인민정부일까요? 중앙은 그런 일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이런 논리인 거죠. 그리고 25조 또한 미국의 요구사항입니다. 각급 인민정부 및 관련 부처들은 외국 투자자, 외상 투자기업에 대해 법에 의거하여 작성한 정책상의 약속이라든가 법에 의해 결정한 체결한 각종 계약은 이행해야 된다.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이거 역시 미국의 요구사항인데 새로 신외상투자법이 발효가 되면 과거에 뭐 특별 허가나 특별한 그 혜택을 받기로 한 지방정부와의 계약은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니까 외국 기업이 원래 제공받았던 그런 우대 조건은 계속돼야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걸 받아들인 것입니다. 26조도 미국의 요구사항 반영한 거죠. 국가는 외상투자기업이 제소할 수 있는 기구를 설립하여서 외상투자기업이나 기타 투자자가 반영이라는 말은 이제 중국식 표현인데요. 그 보고를 하는 문제를 적시에 처리하고 관련 정책 실시를 개선하는 데 협조한다. 그래서 기구를 설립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미국의 요구사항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투자 관리로 넘어가 보면 대체로 굉장히 컴팩트해졌습니다. 조항이 많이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외상 투자를 할 수 없는 네거티브 리스트의 투자 금지 영역을 규정을 딱 해서 외국 투자자는 그거 외에는 다 할 수 있고 투자 금지 영역의 투자를 진행할 때는 리스트에서 특별히 규정해 놓은 조건에 맞는 회사만 할 수 있다. 뭐 이런 것입니다. 당연한 거겠죠. 그런데 여기 이제 재밌는 조건이 하나 붙은 거는 33조에 경영권 집중 심사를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의 그 antitrust, 우리나라의 반독점법에 해당되는 법입니다. 경영권 집중 심사라는 게 독점이냐 과점이냐 이걸 판단하는 거고요. 그래서 외국이 들어와서 중국 역내 기업을 인수하거나 또는 어떤 방식이든 경영권을 장악을 하면 이걸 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무엇을 우려하고 있는가를 좀 알 수가 있는 그런 구절이기도 하죠. 반면에 이제 34조에서 중국은 외상투자 정보 보고 제도를 만들어서 외국 투자나 외상투자 기업은 자기들이 만드는 앞으로 기업 등기 시스템, 기업 신용정보 공시 시스템, 여기에다가 외국 투자자의 정보를 자기들이 관리하고 공개할 거니까 여기다 보고하고 자기들이 요청하는 정보를 다 제공하라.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역시 이제 그 미국 쪽에서 요청을 해서 꼭 필요한 것에 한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처 저 부처 뭐 이거 내놔라 저거 내놔라 할 수 있으니까 한 부처가 요구한 정보는 다른 부처에서 요구하지 않도록 이렇게 또 조항을 했습니다. 35조에 역시 또 국가안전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외상투자 안전심사 제도를 만들어가지고 국가안전에 영향이 있거나 영향을 줄 수 있는 외상투자에 대한 안전심사를 하는데 여기서 심사 결과는 최종 결정이다. 토달지 마라. 끝! 뭐 이런 겁니다. 이것이 결국 미국과 갈등 요소로 남아있을 것으로 이제 추측이 되고요. 법률 책임을 보면 이제 여기 정한 규정을 지키지 않는 중국 측이든 외국 측이든 뭐 처벌을 한다, 벌금을 하든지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칙이 있는데요. 40조에 보면 어떤 국가 또는 지구가, 그러니까 외국이 투자 방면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이 외상 투자법을 만들어서 너희들한테 투자를 좀 개방을 했으니까, 근데 너희는 우리한테 그렇게 안 해준다면, 그래서 차별성으로 금지하거나 제한하거나 또는 유사 조치를 한다면 우리 중화인민공화국은 실제 상황에 근거해서 우리가 너희하고 상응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바로 지금 미중 무역협정에서 큰 논란이 되고 있는 미국이 요구하는 그 외국 기업들이 제소할 수 있는 기구를 만든다는 걸 중국이 받아들였고, 거기서 그 기소된 내용을 보고 판단을 하는데 이 기구는 미국과 중국이 같이 운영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이 신외상투자법을 보면 일단 미국 얘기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용상 미국이 알게 될 것만큼은 틀림이 없죠.
그러면 미국이 만일에 제대로 조치를 취해지지 않으면 다시 보복 관세를 한다든가 이런 보복 조치를 취한다는 것이고, 미국이 현재 중국에게 요구하는 것은 그렇지만 그런 보복 관세를 미국이 취한다 하더라도 중국은 보복 조치를 할 수 없다. 이렇게 그 협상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명문으로 그 중국도 보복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미중 무역 협상이 지금 원래 3월 27일 얘기가 나오다가 지금 4월 얘기 나오고요. 또 트럼프 대통령이 뭐 good deal이 아니면 no deal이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것은 미중 무역 협상의 마지막 단계에 있는 것은 사실이고, 또 요런 몇몇 그 규정과 조항에 대해서 아직도 이견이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면 향방이 좀 결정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신외상투자법이 이미 통과된 이상, 그리고 내년 1월 1일부터 이제 실시하는 걸로 돼 있으니까요. 여기에 있는 네거티브 리스트를 우리가 follow-up을 해서 잘 조사를 해보면 우리 한국 기업들에게 어떤 새로운 기회가 있을지 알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가 입수되는 대로 곧.